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Tomcat의 기본적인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Tomcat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하려면 정말 많은 분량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Tomcat 기반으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할 수 있는 최소한의 개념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머지 부분은 온라인상의 문서나 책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Tomcat 디렉토리로 접근을 하면요, 이렇게 기본적으로 7개의 디렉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. 7개의 디렉토리에서 첫 번째에 있는 bin 디렉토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서버를 시작을 하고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 shell 스크립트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서버를 시작할 때 뭔가 환경 설정이 필요하다, 네, 그런 부분도 이 shell 스크립트를 통해서 환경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startup.sh 파일을 실행을 하면 실질적으로 그 Tomcat이 실행되는 모든 작업은 startup.sh 파일이 아니라 catalina.sh 파일에 관련된 작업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뭔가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설정을 하고 싶다, 네, 그러면 여기서 변수 설정을 통해서 뭐 java underbar option, 여기 java underbar option이라든가 여러 가지 옵션을 통해서 환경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메모리 사이즈를 늘리거나 그런 작업을 할 때 catalina.sh 파일을 통해서 직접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. Bin 파일은 그런 목적이고요. 여기에 conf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보면 conf 디렉토리에는 여러 개의 또 여기도 설정 파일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server.xml을 기본적으로 열어보시면 Tomcat과 관련된 설정 파일은 server.xml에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server.xml을 열어보면 이 서버에 대한 포트를 지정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8080 포트를 사용하잖아요. 그 부분은 여기 커넥터 설정이 있는데 여기서 8080 포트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Tomcat이 시작을 할 때 기본으로 8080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다른 포트를 사용하고 싶으면 이 server.xml에서 이 8080을 다른 포트로 변경을 한 다음에 서버를 시작하시면 되겠죠. 프로토콜이 HTTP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커넥터가 있는데 또 아래 내려와 보면 프로토콜이 AJP 커넥터라는 게 있습니다. 이 AJP 커넥터가 아파치나 Nginx 같은 웹서버와 연결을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. 만약에 그 연결하는 방식이 AJP를 이용할 수도 있고 HTTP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둘 중에 한 가지만 사용한다고 하면 나머지 커넥터는 주석 처리를 통해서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런 포트나 그와 관련된 설정들, URL 인코딩에 대한 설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server.xml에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웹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권한 관리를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tomcat-users.xml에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lib 디렉토리로 가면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 Tomcat 서버, 그러니까 Tomcat이 서비스하고 있는 모든 웹 애플리케이션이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Tomcat 관련된 API, servlet, JSP 관련된 expression language 관련된 이런 jar 파일들이 이 Tomcat lib 디렉토리 밑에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lib 디렉토리는 굳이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jar 파일로 추가하지 않더라도 Tomcat 서버가 뜰 때 기본적으로 classpath에 추가해 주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. 그리고 logs 디렉토리가 우리가 몇 번 살펴봤는데 여기서 Tomcat 관련된 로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웹 애플리케이션을 시작을 하고 종료하거나 아니면 웹 애플리케이션을 발생하는 로그들을 기본적으로 catalina.out 파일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이 Tomcat 서버에 대한 접근 로그들도 다 이 logs 디렉토리에서 관리를 합니다. 그리고 뭐 temp 디렉토리는 임시 디렉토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web apps가 이제 중요한 또 디렉토리로 우리가 Tomcat 서버에서 운영할 웹 애플리케이션을 web apps 디렉토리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Tomcat 서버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서버에서 여러 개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독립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Tomcat 서버는 이렇게 설정했을 경우에 5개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서비스하고 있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특별한 추가 설정이 없으면 Root가 슬래시로 접근할 수 있고요. 그 나머지들은 이 디렉토리 명을 path에 추가를 해주시면 접근을 할 수 있는, 그래서 서버가 떠 있나요? 예, 만약 docs를 보고 싶으면 이렇게 docs로 접근을 할 수 있고요. 여기 보면 examples 매니저로 한번 가볼까요? 예, 매니저는 여러분들 Tomcat의 모든 웹 애플리케이션들을 관리할 수 있는 admin tool입니다. 여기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이는 것처럼 조금 전에 저희가 살펴봤던 conf의 tomcat-users.xml에서 이 매니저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 방법은 여기에 있죠. 참고로 해서 설정할 수 있고요. 그리고 Tomcat 서버가 이제 기본적으로 web apps 디렉토리 밑에 웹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도록 할 수 있지만, 여러분들이 뭐 server.xml이라든가 다른 곳의 설정을 통해서 임의의 디렉토리에 웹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한 다음에 그 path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web apps 디렉토리에서만 웹 애플리케이션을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. 얼마든지 설정을 통해서 바꿀 수 있다. 그리고 실제 서비스를 운영할 때 우리가 하나의 Tomcat 서버에 여러 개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Tomcat 서버에 하나의 웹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 경우 대부분이기 때문에 나머지 불필요한 이런 웹 애플리케이션들은 다 삭제를 하고 운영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서비스 서버의 성능 측면에서 좋겠죠. 일반적으로는 Tomcat 서버 하나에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하나를 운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있는 work 디렉토리는 뭘 하는 거냐? 사실 뭐 들어가 보면 상당히 depth가 깊습니다. Localhost. 자, 이렇게 들어가 보면 우리가 앞에 web apps 디렉토리 밑에서 있었던 모든 웹 애플리케이션들이 여기 그대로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더 들어가 보면, 아, 여기는 아무것도 없군요. 가보죠. 여기도 없네요.
자, 지금 아무것도 없죠. 저희가 examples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Examples로 간 다음에 JSP examples에 아무거나 하나 실행을 해볼게요. 예, 이게 JSP 파일, basic 뭐 어쩌고저쩌고 JSP 파일이 실행이 되는데 JSP 파일이 실행되면 JSP는 기본적으로 servlet이기 때문에 servlet을 위한 자바 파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그 자바 파일이 컴파일이 돼서 서비스 되는 구조거든요. 그래서 이 JSP가 servlet 자바 파일로 바뀌고 컴파일된 클래스가 위치하는 곳이 work directory입니다. 열어보면 예, 또다시 여기서 이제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파치 JSP까지 들어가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들어가 보면 예, 또 더 들어가네요. 엄청 깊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들어가 보면 또 있네요. 예, 마지막 예, 조금 전에 저희가 실행했던 이 JSP 파일에 이런 컨벤션을 가지고서 파일이 생성이 된 다음에 자바 파일, 이게 servlet입니다. Servlet 변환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servlet 파일이 컴파일이 돼서 이 클래스 파일이 우리가 서비스를 실행함으로써 볼 수 있는 이 화면을 서비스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처음에 JSP 파일을 접근을 하면 servlet으로 변환을 하고 이 servlet 자바 파일을 클래스로 컴파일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최초 서비스에 접근했을 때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접속할 때부터는 이미 servlet 클래스 파일이 존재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서비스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서버에 새로운 소스 코드를 배포를 한 다음에 사용자에게 해당 소스를 오픈하기 전에, 서비스를 오픈하기 전에 주요 페이지들을 먼저 접근을 해서 이 JSP 파일을 자바, servlet 자바와 클래스 파일로 바꾸는 부분을 이미 진행을 해서 성능 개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자한테 오픈하는 방식으로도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. 예, 뭐 그 부분도 배포 자동화하는 부분에서 추가될 수 있겠죠. 예, 뭐 지금까지 Tomcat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 Tomcat에 대해서 다 이해할 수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가장 최소한의 부분만 살펴봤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Tomcat과 관련된 책이나 온라인 문서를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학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